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훈남이
뭐 하려고 건데?
오지마. 훈남이입니다. 훈남이입니다. 오늘은 원피스 모드 야. 네, 시작을 하겠습니다. 오세요. 자동 거예요. 아, 진짜 직접으로 이렇게 보시지 공격으로 몬스터 대사다. 그러실까봐 또 제가 준비했습니다. 바로 원피스모드 까는 법, 네, 까는 법 알려드릴게요. 이거 사람이 못하면 안 돼요. 이거 바보들이 바보 뭐야? 이거 누르시고요. 일로 들어갑니다. 그 다음 검색 들어. 뭐야 이거? 검색 들어가. 핀이 쳐주시고요. 닉네임 아이디 이거 누르시고 너와 나의 스크립트 공간을 너와 나의 스크립트 공간 이거 누르면 되는데 이게 잘 안 돼요. 공간 하신 다음에 너무나 쉬워요.
16.0 초사체 모델 이거 있죠? 이거 딱 누르시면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딱 내려가 주세요. 딱딱딱딱딱 내려가 주시면 여기 있어요. 이렇게 해서 네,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거 빈 악마의 열매 TX 집은 이거 그 텍스처고요. 네, 악마의 열매 스크립트 GS는 네, 악마의 열매고, 악마의 열매 소드 GS는 그거 검. 네, 악마의 열매 모델나 검 있잖아요. 네, 자, 이거랑 일단은 세 개 다 다운, 세 개 다 해주세요. 다운로드를 세 개 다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 블록 런처에 들어가 주죠. 여기다가 런처 설정 들어가세요. 다음 텍스처를 딱 누르고 해서 잠시만요, 이거 지우겠습니다. 다음 여기다 다운로드를 들어가서 한 다음 피니 악마의 열매 이거 있죠? 이걸 딱 누르시면 이렇게 돼요. 네, 아이고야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네. 이런 텍스처가 되고요. 모드 B 스크립트 관리 잠시만요. 그다음에 이거 로딩 느려서 잠시만요. 제거. 잠시만요. 네, 됐습니다. 다음에 내장 메모리부터 가져오기 해서 다운로드 누르세요. 다음 뭐죠? 이거를 딱 누르시고 다음에 이건 이렇게 됩니다. 다음 소드까지 해주시면 끝입니다. 그 다음 플레이를 해주시면 됩니다. 네, 그럼 플레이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럼.